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승튜브 이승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XIOM의 신상 러버 VEGA KOREA 러버를 리뷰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베가 시리즈라고 하면 제가 접한 XIOM의 첫 베가 러버는 베가 10이었거든요. 베가 러버의 10주년 기념으로서 나온 베가 10 러버를 처음 사용해 보았었는데 되게 가성비 러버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수명도 좀 길고 가격 대비 괜찮은 퍼포먼스를 보여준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이 VEGA KOREA 러버는요, 이 베가 시리즈를 저처럼 베가 10을 알고 계신 분도 있겠지만 베가 재팬이라는 러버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라고 알고 있는데, 이 국뽕이라고 할 수 있죠. 베가 코리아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이 시리즈 VEGA KOREA 러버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베가 재팬이라고 하면 일본에 대한 이름이 쓰여져 있었죠. 그래서 사실 일부는 왜 우리나라에 러버는 없냐라는 의견이 있었다고도 제가 좀 들었었던 것 같고, 제가 생각해도 확실히 이 코리아라는 러버 이름을 달고 나온 것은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좋은 마케팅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는요, 기존과 다른 이 독특한 이 특별한 색상 구성입니다. 기존의 XIOM의 이 컬러 러버는 지킬앤하이드 시리즈 중에서 마젠타 러버가 있었죠. 베가 10 러버에도 있었고요. 근데 XIOM에서 처음으로 이 마젠타 핑크 컬러가 아닌 새로운 컬러를 출시했습니다. 바로 블루 컬러입니다. 컬러 러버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점이고요. 이 외에도 블랙 칼라, 그 다음에 블루 칼라, 그리고 마젠타 칼라 이렇게 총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저경도 러버라는 점인데요. 이 VEGA KOREA 러버 같은 경우에는 베가 재팬과 동일하게 45도의 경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이 앞면에 오메가7 차이나 이잉 러버를 사용하고 뒷면에는 아시아 러버를 사용하면서 적어도 52.5도 그리고 앞판에 60도라는 굉장히 고경도 러버를 사용하는 사람으로서 과연 이 저경도 러버가 주는 매력은 무엇일지에 대해서 좀 고경도 러버를 사용하는, 특히 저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고경도 러버를 많이 선호하시기 때문에 이 관점에서 과연 저경도 러버는 어떤 매력이 있는가에 대해서 좀 주안점을 두고 서술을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기존에 어떻게 보면 스테디셀러죠. 이 베가 재팬 러버, 이 베가 재팬 러버를 제가 또 같이 부착을 하고 시타를 해서 기존에 있는 이 베가 재팬 러버하고는 어떠한 점이 달라졌나에 대해서도 간단히 또 짚고 넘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베가 코리아의 스펀지를 보면 XIOM이 어떻게 보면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이 블랙 스펀지, 카보 스펀지를 또 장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번 거하고 비슷해요. 비슷한데 얘가 조금 더 날카롭네, 느낌은. 3프로보다 얘가 조금 더 약간 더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짝 이런 느낌이 좀 있는데요. 걔는 약간 폭 이런 느낌, 얘는 약간 그래도 소리는 잘 안 나는데 얘가 조금 더 밀어주는 느낌이 좀 있어요.
먹는 느낌이.
그러니까 때리는 거는 비슷한데, 걸 때도 얘가 조금 더 오메가3보다는 조금 덜 날린다고 해야 되나? 오메가3 힘을 써도 너무 물러가지고 회전이 덜 먹어서 날리는 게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 느낌이 조금 덜하죠. 반발력은 좋은데 얘가 좀 뭐라 해야 되지? 어차피 이거를 갖다가 막 드라이브 회전을 엄청 많이 주는 분들이 쓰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차라리 잘 나가는 거에 해서 그냥 더 약간 속공형으로 때리면은 이게 낫지. 근데 쳐보니까는 때리는 감이나 드라이브 걸 때 감이 얘가 그러니까 이 오메가3보다는 베가 버전이 옛날에 왜 뭐죠? 그 테이프로 붙이는 것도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쳐보니까는 그렇게 오메가3, 오메가2 막 이런 텐션 적용, 뭐야, 소프트한 러버보다는 베가 버전이 저는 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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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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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그 러버 써보면 어때요?
이거요?
그 뒤에.
그러니까 안정성이, 그러니까 이런 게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백 같은 데에서 하나 이렇게 그냥 축 중진에서 이렇게 거는 게 막 이렇게 해서 촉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아무래도 이게 안정감은 좀 있죠. 소프트하니까, 그죠? 저경도는 안정감은 있지만 회전량은 덜 할 거고, 고경도는 회전량은 많은데 좀 탕탕 튕겨나갈 수 있겠죠. 조금 물러서 이승환님이 커트나 이런 거 하기는 편해도 실제로 공이 위력적인 거는 별로 없는 거예요. 그 장단점이 있죠. 선택이에요. 내가 조금 공은 위력이 없어도 나는 안전한 걸로 가고 싶다. 그리고 나는 조금 뭔가 자극을 원해. 거기에 따라서 이제
원래 백러버로 베가 10을 썼는데 사실 베가 10으로는 드라이브보다는 좀 더 푸시성으로 치는 스타일의 백을 더 많이 했었는데 베가 코리아를 백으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서 조금 더 백핸드 자체도 조금 더 걸리는 느낌이 들고 커트볼 드라이브도 훨씬 착착 잘 갑니다. 그리고 제가 백 서비스를 또 많이 하는데 확실히 회전량이 더 많아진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간지 코리아.
많이 막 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몇 번 세워놓고서 툭툭툭 보내면 되는데 계속 땡기고 뭐 하다 보면은 워낙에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세워놓고 올리는 거예요. 자, 천천히 보고, 기다렸다, 기다렸다, 탕, 탕, 똑같이. 자, 커트. 날카롭고 좋은데 조금 더 뛰어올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잡아.
와, 애플.
이렇게 잡아요. 그렇지. 자, 보고, 자, 눌러.
확실히 끌 때랑 다르게 칠 때 약간 쫙 하고 쏴주는 맛이 살짝 없긴 해. 살짝. 이렇게 내가 루프로 걸 때는 이렇게 끌어올림은 엄청 좋은 느낌이고, 제가 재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아무래도 얘도 저경도다 보니까 먹는 건 똑같은데 확실히 저경도라서 내 느낌은 그러니까 약간 치는 느낌 자체는 이 베가 코리아가 조금 더 손의 감각은 좀 더 찰진 맛이라고 해야 되나? 찰진 맛이고, 그렇지, 이렇게 칠 때랑 그러니까 전체적인 느낌은 사실 비슷한데, 저경도의 느낌에서 비슷한데 좀 더 이 회전을 먹였을 때 이 손끝의 감각은 얘가 확실히 조금 더 오는 듯한 느낌. 얘는 조금 더 뭔가 그러니까 그 저경도의 촉촉거리는 느낌은 이 베가 코리아가 좀 더 강한 것 같고, 그렇다고 이 뭐 베가 재팬이 고경도의 느낌이 나는 거는 좀 아니고, 그러니까 좀 뭐 성능적으로 이렇게 회전을 주고 내가 플레이를 하는 이 성능 면에서는 막 정말 막 큰 차이를 느끼긴 쉽진 않은데, 그래도 이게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게 조금 더 이렇게 촉촉하면서 내가 회전을 줬을 때 그 감각이 좀 더 선명한 느낌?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확실히 이게 포핸드로 쓰기에는 이렇게 쳤을 때 쫙 하고 빵 퍼지는 듯한 느낌은 살짝 부족하다. 그러니까 같은 예를 들어서 제가 원래 쓰고 있는 잉으로 걸었을 때는요, 소리 자체가 빵 하고 쏘는 게 다른데 얘는 좀 그런 게 부족하다. 대신에 이 베가 재팬보다는 둘 다 약간 이 저경도의 이 먹이는 느낌은 좋은데, 근데 이 손끝에 오는 감각 자체는 이 코리아가 좀 더 좋은 느낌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 VEGA KOREA 러버를 거의 한 달 넘게 한 달 반 정도를 지금 사용을 해봤는데요. 일단 좀 간략하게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쨌든 이 저경도에서 오는 큰 특징, 이 큰 맥락이라고 해야 될까요? 고경도와 차이되는 이 저경도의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었고요. 뭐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어쨌든 이 회전을 먹이는 데 있어서 이 top sheet라든지 이 스펀지의 경도가 낮다 보니까 확실히 회전을 주는데 좀 많이 용이했습니다. 그래서 백핸드 러버로 좀 사용하기에 제 개인적으로는 좀 좋았고요. 러버의 조합은 제가 뭐 아우터도 써보고 아우터 이렇게 프로 버전도 써보고 또 이너 안전 라켓을 통해서도 써봤는데 어떤 라켓의 조합과 뭐 정말 잘 맞는다 라기보다는 정말 두루두루 범용성 있게 사용하기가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큰 특징으로는 안정성이 좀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고요. 한 가지 조금 이제 걱정됐던 거는 이 안정성이 증가가 됨에 따라 어떻게 보면 좀 파워가 조금 많이 부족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경도 러버를 사용하면서 회전이라든지 파워를 얻고 그만큼 안정성은 좀 잃을 테고요. 저경도 러버의 경우에는 그 파워라든지 그런 거는 조금 잃은 대신에 안정성을 좀 확보를 하는 게 사실 일반적이고 이 러버도 그렇습니다. 다만 고경도 러버를 사용했을 때보다 오히려 이 안정성, 그러니까 잃는 파워 대비 안정성이 좀 더 컸다. 그 스탯으로 비교해 봤을 때. 그래서 제가 사실 그동안 아시아 러버를 52.5도를 굉장히 오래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VEGA KOREA 러버, 45도 정도 되는 이 VEGA KOREA 러버를 정말 적응을 굉장히 쉽게 했고 이걸로 실제로도 많은 게임을 했고 거의 진짜 한 달 넘게 이렇게 사용을 해봤었는데요. 이 저경도의 매력을 느끼면서도 또 부족하지 않는 파워라든지 이런 스핀을 좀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베가 재팬과 비교해봤을 때 어떻게 보면 이 베가 재팬을 조금 더 향상시킨 러버가 베가 코리아라고 했는데요. 막 전체적인 어떤 뭐 감각적으로 일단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같은 도수임에도 불구하고 베가 코리아 러버가 조금 더 그 저경도스러운 느낌은 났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공 자체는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았고요. 그래도 같은 저경도임에도 불구하고 둘 다 뭐 쬐 때라든지 좀 그때 포핸드로 쓰기에는 좀 부족한 점이 있었고 백핸드로 썼을 때는 똑같이 쬐거나 뭐 얘도 이렇게 쬐을 때 부족한 점은 없었는데 이 전체적인 감각적으로 봤을 때 베가 코리아 러버가 조금 더 좀 직관적으로 이 손의 감각이 전달되지 않았나 하는 좀 차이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베가 10 러버를 설명드리면서 드라이브를 이제 막 익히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베가 10과 좀 다른 점은 이 top sheet가 베가 10은 좀 딱딱하기 때문에 좀 더 수명이 긴 느낌은 확실히 있었고요. 그리고 감각적으로 좀 더 딱딱한 느낌이 들어서 회전이 더 많이 먹는 듯한 느낌은 있었는데요. top sheet가 오히려 경도에 비해서 좀 많이 딱딱해서 처음 치시는 분들에게는 감각이 좀 모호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베가 코리아 러버는 백핸드라든지 이렇게 처음 내가 묻히는 감각을 느끼기에는 정말 가장 좋은 러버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이걸 러버를 사용하고 나서 이 감이 오니까 계속 이 감을 느끼면서 백핸드도 연결을 하고 살리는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안정성이 많이 증가를 했고, 그런 부분을 염두에서 좀 필요하신 분들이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까지 이렇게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